여기 경북 안동인데요. 사과농장 하는데 봉고3 EV 전기차 하체 보강하러 일요일날 갈게요. 안녕하세요. 믿음정비 10년 타기 정비센터 구포 본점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사과농장 하시는 분의 봉고3 EV 전기차 업무용 1톤 트럭 화물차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하체 보강을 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화물을 많이 싣고 다닌다고 하시네요. 봉고3 EV 전기차 1톤 트럭 차 높이가 얼마나 상승하는지 보려고 줄자를 이용하여 앞쪽과 중간, 뒤쪽, 좌우 총 6군데를 측정해 놓았습니다. 화물을 많이 싣지 않으면 일체형 애쇼 쇼바만 보강해도 하체가 튼튼해지고 승차감이 좋아지는데, 화물을 무겁게 싣는다면 판스프링으로 자동차 하부 보강을 해야 처짐방지, 롤링감소, 출렁거림 최소화, 주행안정성 등이 확 좋아집니다. 자, 지금 뒤쪽에 판스프링을 완전히 탈거하여 분해하였습니다. 판스프링 낱장 한 장을 추가하면 총 넉 장의 판스프링이 되는 셈입니다. 처지지 않고 하체가 튼튼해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판스프링 사이에 끼우는 소음 방지 패드입니다. 낱장 한 장의 판스프링 힘은 대단합니다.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 차가 처지지 않고 하체가 튼튼해지는 것입니다. 냉동 탑차, 화로차, 물차 등 무거운 짐을 싣고 다니는 차에 판스프링 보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화물을 좀 싣는다고 차가 처지고 출렁거리면 운행하면 불안한 마음이 들어 영 안 좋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에서 사과농장 하시면서 항상 바쁘기 때문에 평일은 시간이 나지 않고 일요일만 시간이 나신다고 해서 특별히 일요일날 지금 하체 보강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하체 보강을 하기 위해서 멀리서 찾아오시는 분의 편의를 봐드리기 위해서 일요일은 쉬는 날인데 고객님과 약속해서 일요일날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부품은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자, 지금 판스프링 보강 작업을 마치고 이제는 승차감을 개선하기 위해서 애쇼 쇼바로 교체하는 중입니다. 튼튼한 코일 스프링이 들어있는 전륜 쪽의 애쇼 쇼바를 장착한 모습입니다.
포터2 봉고3 애쇼쇼바는 감쇄력을 5단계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봉고3 전기차 앞쪽의 서스펜션은 독립현가장치의 더블 wishbone 타입입니다. 앞쪽의 쿠션과 승차감을 결정짓는 것이 비틀림 torsion bar 스프링이 역할을 다하게 됩니다. 비틀림 torsion bar 스프링은 무거운 하중을 견뎌야 하는 아주 부하를 많이 받는 부품입니다. 강력한 코일 스프링이 들어있는 애쇼쇼바가 비틀림 torsion bar 스프링이 하는 역할을 분담하기 때문에 승차감이 훨씬 좋아질 뿐만 아니라 하체 부품의 수명이 길어집니다. 자, 지금 판스프링 보강과 함께 애쇼쇼바로 승차감을 개선하고 나서 차 높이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다시 측정해 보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체가 튼튼해지고 차 높이가 제법 많이 높아졌습니다. EV 배터리 쪽도 많이 상승했네요. 어쨌든 뒤쪽은 하체가 튼튼해지고 처지지 않고 출렁거리지 않으며 앞쪽은 비틀림 torsion bar 스프링 혼자서 하던 것을 애쇼쇼바와 역할을 분담하다 보니까 아주 여유있게 받쳐주는 힘과 승차감이 확 개선되었습니다. 경북 안동에서 새벽에 출발해서 9시에 작업을 시작해서 12시가 다 되어 작업이 끝났습니다. 일찍 작업이 끝나서 좋다고 하시네요. 돌아가시는 길 안전운행 하시고 사과농장 번창하십시오. 감사합니다.